안녕하세요, 미호입니다. 제가 이번에 제 닉네임을 설화라고 바꿨는데요. 제가 설화라고 바꾼 이유는 제가 눈 오는 날에 태어나서 그렇습니다. 설화는 눈설, 꽃 화자를 쓴 한자, 한자 단어입니다. 그래가지고 기념으로 샌드박스 그림을 그려보았는데요. 일단 뿌띠아버님을 그려보았습니다. 이런 것, 제가 그림을 이번에 그라데이션을 사용해가지고 더 입체감 있게 그려봤는데요. 제 방식대로 그려가지고 여러분께는 어, 이게 마음에 맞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 태경님. 태경님은 헤드셋과 이어폰을 둘 다 차고 있기 때문에 좀 힘들었는데요. 그 다음 잠들님. 잠들님의 얼굴에는 장난기를 좀 부, 붙여놔봤습니다. 그 다음 초초오님. 초초오님은 머리 색깔이 하얀색이라 가지고 눈에 안 띌 것 같아가지고 좀 그 회색이랑 조금 섞어서 써봤습니다. 다음, 다음엔 어떤 것을 그릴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